안녕하세요. 스포츠 이슈 채널 지킴이TV입니다. 크리스티아누 호날두가 맨체스터 유나이티드 복귀 3개월 만에 퇴단을 생각하고 있습니다. 영국 익스프레스는 호날두는 맨유가 2022-23 시즌 챔피언스 리그 출전권을 획득하지 못하면 내년 여름 이적 시장 때 이적을 요청할 것이라고 전했습니다. 호날두는 맨유와 2023년 6월까지 계약되어 있습니다. 호날두는 챔피언스 리그의 왕이라 불릴 만큼 챔피언스 리그 출전에 대한 의욕이 대단합니다. 호날두는 챔피언스 리그 출전을 하지 못하면 팀에 있을 의미가 없는 셈입니다. 또한 호날두는 내년이면 37세고 선수 생활이 얼마 남지 않았기에 더욱더 UCL 출전을 이어가고 싶어 합니다. 호날두가 이러한 생각을 하는 것은 현재 맨유 상황이 답답하기 때문입니다. 이미 호날두는 과거 자신이 맨유에서 뛸 때와 현재 상황에서 충격을 받았다는 보도가 나올 정도로 맨유의 부진한 모습에 답답함을 느끼고 있습니다. 맨유는 A매치 휴식기 전까지 프리미어리그 최근 6경기에서 1승 1무 4패의 부진한 성적을 냈고 우승 경쟁팀인 리버풀과 맨체스터 시티를 상대로 홈에서 참패했습니다. 아직 초반이지만 순위도 6위로 호날두가 다음 시즌 UCL 출전을 걱정할 수밖에 없습니다. 호날두는 맨유 복귀 후 바로 골을 터뜨리는 등 시즌 13경기에서 9골 1개의 도움을 올리며 맨유 공격을 주도하고 있지만 팀의 부진은 막을 수 없습니다. 이상으로 영상 마칩니다. 구독과 좋아요는 큰 힘이 됩니다.